자동차 산업이 질주하고 있습니다. 반도체가 부진한 사이 자동차가 국내 경제를 받쳐주고 있습니다. 수출액 감소의 주된 이유는 반도체 부진입니다. 심주연 기자입니다.
십이월 수출 현황을 살펴보면 반도체는 전년 동기보다 이십칠 점 육 퍼센트 급감했습니다. 반도체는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 중 십구 퍼센트대를 차지합니다. 반면 같은 기간 승용차는 사십이 점 일 퍼센트 급상승했습니다. 자동차의 전체 수출액 비중은 십일 퍼센트대로 반도체에 이은 이 위입니다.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이 발표한 팬데믹 전후 한국 수출 주력 품목 경쟁력 진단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반도체는 시장 점유율이 영 점 일육 퍼센트 떨어졌고 세계 순위도 사 위에서 오 위로 한 계단 내려왔습니다. 해당 보고서에서 자동차 수출 경쟁력이 육 위에서 오 위로 한 계단 상승한 것과 대조적입니다. 자동차 수출은 올해 역대 최고 기록 달성도 유력합니다. 한국자동차산업협회는 최근 이천이십이 년 자동차 산업 및 이천이십삼 년 전망 보고서에서 올해 연간 자동차 수출액을 오백삼십억 달러로 전망했습니다. 업계에선 이러한 역대급 수출의 주된 배경으로 현대차그룹의 호실적을 꼽습니다. 지난달 자동차 생산은 전년 동월 대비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해 칠 개월 연속 플러스를 기록했습니다. 전체 생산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현대차와 기아의 연중 최대 생산 실적 덕분입니다. 해외 판매 성적도 좋아 지난달 현대차의 해외 판매량은 전년 동월 대비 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기아 또한 전년 동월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국내 완성차와 부품업계의 노력으로 생산을 확대하고 정부 또한 공급망 차질 해소 노력을 더해 역대 최대 수출 금액 오백삼십억 불을 달성함으로써 국가 경제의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. 매일티비 뉴스 심주연입니다.